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차차입니다. 자, 오늘은 일단 벨트 스타트를 해볼게요. 아, 먹었다 이거. <laughs> 아니, 벨트가 왜 이리 경쟁률이 빡센 거야? 아무튼 다행이에요. 자, 왜 벨트 스타트를 했냐? 이번 시즌 5.5가 들어오면서 제가 뭐 익숙지도 않고 많이 해보지도 않았거든요. 뭐 시너지상 그렇고 캐릭터상, 챔피언상도 그렇게 바뀐 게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될 때 운영덱을 해가면서 고value로 나중에 섞으면은 이렇게 애매할 때 고value로 가주면은 무조건 좋거든요. 보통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약간 운영덱으로 풀어가면서 약간 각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데, 잠시만. 근데 이게 약간 뭐라 하지? 레포? 뭐냐? 칼리스타하고 아트록스? 약간 이 네 명을 요새 reroll하는 메타도 조금 많이 있더라고요. 1코 조금 잡아주면서 reroll을 돌리면은 reroll 확률이 더 올라가고 이래서 좀 잡아주는데 잘 뜨지 않는 이상 가진 않을게요. 잠시만. 아, 이거 베인 쪽도 괜찮은데? 왜냐면 이게 지크도 있어서 베인 쪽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아, 용쪽도 괜찮고. 어차피 여기서 돈 뜨니까 일단은 베인을 잡을게요. 베인 쪽 보는 사람도 한 명 그냥 대놓고 있네? 아, 이거 이러면은 좀 그런데? 일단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아트록스 이성. 이거는 약간 칼리스타 이쪽으로 가는 게 좀 나쁘지 않지 않을까? 이거는 곡궁이 좀 별로, 이게 벨트가 좀 별로긴 한데. 일단 올려주는데, 이게 약간 운영할 때, 덜 아프게 맞으면서 가면 좋긴 한데, 아무튼 뭐, 그냥 이렇게 올릴까? 여기서는 곡궁을 먹어줄게요. 이게 제가 조금 번복할게요. 이거 조금 잘 뜨는 것 같거든요? 이, 뭐랄까, 일성들이? 이제 베인은 가고 있고, 확실히 가고 있죠? 여기도 베인 갈 것 같고, 이렇게 리롤덱이 많을 때 저분들이랑 안 겹치게 다른 거를 가면은 좀 잘 뜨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운영덱을 갈라 했는데, 이거 그냥 운영덱 안 가고, 이 상태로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약간 베인은 견제해주면서 가는 느낌으로 가고, 이거 다 연패받고 약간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이거 베인 이렇게 넣을까? 이러면은 좀 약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5연패에서 여기서 사팔 돌리던가 이렇게 할게요. 돈 모아서.
와, 이 정도면 진짜 훌륭하게 졌는데? 이거 진짜 좋아요. 뽀삐도 떴고 완전 좋은데? 이게 막 뭐랄까? 베인이 잘 뜨면 베인 쪽으로 가면 되고, 이게 칼리스타가 잘 뜨면 칼리스타 쪽 가면 되는데, 베인을 많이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여기 쪽으로 가는데, 여기까지 지는데 보통 피가 한 60m로 안 떨어지면은 굉장히 피 관리가 잘 되더라고요. 잠깐만, 이렇게 했다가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가 좀 약한데? 이렇게 할게요. 아, 집니다. 이거는 한 마리가 잘릴 수 있었는데 저보다 약한 덱이 있어서 어쩔 수 없고. 자, 이러면 템순위도 우선권에 가져왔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 여기서는 장갑을 먹어놓는 게 좀 베스트일 것 같아요. 장갑을 먹자. 자, 일단 나쁘지 않고 이거 팔고 20원 이자 볼게요. 그리고 덱을 조금 정찰하면서, 여기가 약해 보이지만 그렇게 약한 건 아니네요. 시너지가 좀 맞춰져서 다 일성딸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약하진 않네요. 여기는 아까 만났었기 때문에 다시 만날 그건 없는 것 같고, 이 정도면 좀 힘 조절 되지 않을까? 그쵸? 이렇게 할게요. 자, 여기 만났는데 여기는 제가 이기기 힘들 거예요. 이 감시자의 척후병이 진짜 초반 빌드 엄청 깡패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한 마리만 따줘도 엄청 나이스긴 한데 딸 수 있을라나? 야, 배트! 아, 못 따겠는데? 이건 좀 아깝다. 이거는 실수? 역시 세죠? 자, 저기가 제일 약해 보였는데 저기가 지금 뚫렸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칼리스타 올려주고 약간 이렇게 올려주면 너무 센가? 잠시만요. 여기도 세고, 이 정도면 충분해. 이렇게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한 마리 잡았죠? 이거 큽니다. 이거 팔고 이자 보진 않을게요. 지금 60m로 안 내려갔기 때문에 굉장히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자, 돈이 남들보다 좀 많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지금 일성들도 굉장히까지는 아니지만 좀 잘 붙은 상태고, 리롤덱이 있기 때문에 reroll 기대값은 더 크다. 그래서 이거는 48 돌리던가 아니면은 그냥 5레벨 slow reroll 돌리던가 둘 중 한 개 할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가 못 잡고 죽었어요. 저러면 안 되는데 이 돈 관리도 어느 정도는 해야 되는 거지. 저건 좀 아니다. 이거 살짝만 돌려볼게요. 좋은데? 한 번만 더. 뭐야, 야소. 이거 팔고 나서 이자 봐주면 되겠죠?
자, 이거 아트록스 남은 거 약 2마리? 그리고 칼리스타가 좀 안 뜨는데? 이거 칼리스타가 떠야 되는데? 자, 이제 템 처리해줘도 되거든요? 여기가 좀 세가지고 이것도 일단 곡궁까지 넣어놓을게요. 자, 집니다. 여기 좀 세게 맞았는데? 괜찮습니다, 아직. 자, 천천히 슬로리를 돌려주면 되는데 일성 잡아줄 거 잡아주면서 저 베인은 견제 의미에서 좀 가져갑니다. 아트록스 일단 한 마리 더 올리고 레오나? 여기까지만 일단 돌릴까요? 지금 볼게 이거 이렇게 여서 라이까지는 만들어줘도 될 것 같은데? 라이까지 만들어주자. 자, 여기도 굉장히 세 보이는데 저희가 이성이 잘 붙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길 것 같은데? 저도 그만, 이겨도 그만. 자, 이깁니다. 자, 칼리스타 좀 잘 뜨는 편은 아니지만 어쨌든 뜨고 있고, 칼리스타, 베인, 아트록스, 레오나. 약 아트록스는 2마리 남았고 베인은 그냥 견제이면서 가져가고 있는데 저희가 베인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 엄청 안 뜨죠? 또 보는 사람 있나? 또 있네요. 저분들은 망할 것 같은데 일단 자, 여기는 저희가 베인 견제하고 있고 많이 겹쳐가지고 좀 많이 힘들죠? 이래서 좀 빈 곳을 reroll 돌릴 때 잘 보고 가야 되는데 여기가 운영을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죠. 자, 이깁니다. 좋아요. 자, 여기서는 장갑 정도 가져갈 만한 것 같아요. 장갑을 가져갈게요. 또 이 장갑이 엄청 비싸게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은데? 일단 베스트. 와, 칼리스타? 이거 좋은데? 잠시만, 이거 베인 좀 내려놓을까? 이거 좀 내려주고. 아, 이거 진짜 이렇게 꼬인다니까? 베인 그냥 놔줄게요. 어차피 저거 피 얼마 안 남아서. 자, 칼리스타 삼성. 뽀삐 잘 뜨고 있고, 레오나. 여기까지. 자, 확실히 reroll 돌리고 있는 사람이 많아서 굉장히 잘 뜨죠? 그리고 이거 무대까지 그냥 만들어줄게요. 이러면은 지금 굉장히 센 타임인데? 와, 이깁니다. 좋아요. 다른 분들도 베인 삼성을 찍으셨는데, 그렇다 치고 상관없어요. 요거는 밴시 침묵, 이것도 굉장히 좋아서 이거를 먹도록 할게요. 그리고 reroll은 조금 더 그냥 넘어가도 되는데 지금 굉장히 잡히는 게 많죠? reroll 기대값 좀 있는 편이어서 돌려주도록 할게요. 너 올라갈래? 구원받은 자 같은 거 한 마리 올라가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여기까지만. 그리고 이 밴시의 침묵은 아무한테나 줘도 상관없는데 아트록스가 나중에 어차피 힘 빠지거든요. 그냥 이 친구한테 주자. 자, 여기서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레벨업을 하느냐 아니면은 이 뽀삐와 레오나를 찾느냐. 이거는 여기 턴까지 좀 보고 나서 레벨업 하던가 할게요. 왜냐면은 이 레오나 지금 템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걸 찾기 위해서 레벨업을 한다? <laughs> Reroll을 한다? 좀 기대감이 낮은 것 같고 지금 이 상황에서 계속 레벨업만 쳐주면 이 덱은 끝이거든요. 그래서 굳이 해줄 필요 없는 것 같아서 일단 넘어갑니다. 잠시만. 이 판은 좀 사기쳤다. 죄송해요. 근데 이거 뜰만 했거든요. 왜냐면 reroll deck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일단 레벨업 계속 쳐주고, <laughs> 이거 좀 죄송한데 신드라가 좀 더 나을 것 같고 그냥 이성 유닛 한 마리 더 올리도록 할게요. 쭉쭉 레벨업 하면 그냥 이 판은 무난무난할 것 같은데? 잠시만, 여기가 더 사기쳤다. 역시 요 트타가 삼성이야? 근데 괜찮아요. 이거 물렸지만은 트타 원컵. 와, 이거 진짜 세다. 보셨죠? 삼성 트타를 일성이 잡아요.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진짜? 이거 진짜 사기다. 자, 연승 컷 좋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BF 먹고 이런 것보다는 약간 벨트를 먹고 태블망? 지금 연승 이어나가기 위해서 요새 치감도 굉장히 좋거든요? 치감도 굉장히 좋아서 일단은 넘어가도록 하고, 이거 레벨업 친다? 이거 레벨업 치고 철갑을 그냥 받아줄게요. 이 철갑이 날까 이게 날까? 좀 애매하긴 한데 그냥 이렇게 갈게요. 와, 졌다. 이걸 졌네? 이거는 좀 사고인데? 자, 그래도 괜찮아요. 나 뭐야? 나 왜 레벨업 쳤지? 이거 좀 사고인데? 일단 그냥 넘어갈게요. 뽀삐는 삼성 이거 안 봐요. 원래 같이 봐주긴 하는데 이거 찾자고 reroll하는 것도 좀 아니고 방금 것도 태블망 줬으면 잡았을라나? 좀 아쉬운데? 이거 얼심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이 판 조금 얼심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 정했다. 이거 얼심 주자. 이거 암살자도 많고 또 이제 야소덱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얼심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야, 근데 신드라 왜 여기로 던져? 자, 이깁니다. 여기서 연승 깨진 게 조금 마음 아프긴 한데 나쁘지 않고 여기서는 이제 곡궁이나 음전자 이런 거 가져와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곡궁이냐 음전자냐인데 음전자를 먹어볼게요. 칼리스타 3템도 중요한데 레오나템도 있으면 좋아서. 자, 여기서 빌드업은 이제 여기서 레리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기사 유닛 한 마리 들어가주면은 시너지상 약간 7렙 때 완성이 되죠. 이제 8렙 때는 여기서 뭐랄까? 그냥 신비술사 필요하면 신비술사 넣고 아니면 오코 이성 붙는 거 그냥 넣어주던가 이러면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사기사에 3 구원받는 자, 오코 이성 아니면은 이제 신비술사 상황에 맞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계속 레벨업 눌러주고요. 여기서 뭐 굳이 레벨업 치고 하지 않을게요. 다음에 넣을 유닛이 없어서 좀 애매한 상황이다. 이거 트타가 여기 쪽 점프해도 상관없고, 이거는 이제 칼리스타가 대각선으로 저걸 놓기 때문에 이거 약간 오른쪽으로 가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오른쪽으로 가자. 이거 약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케넨이 여기 왼쪽으로 돌 수 있고 트타가 점프한다 쳐도 뭐 괜찮습니다. 칼리스타가 좀 써서 이렇게 바로 원콤. 이 그림을 본 거죠? 좋습니다. 아, 이깁니다. 여기서 연승 끊긴 게 조금 마음 아프긴 하죠. 그래도 뭐 나쁘지 않고. 지금 아까 리롤덱 분들 다 어떻게 됐나? 상황 한번 봐볼까? 여기 잘 풀렸네. 그래도 나름 이 정도면은 선방한 거거든요. 나쁘지 않고. 다른 리롤덱 분은 죽었네요. 자, 이거 좀 reroll 돌려서 좀 찾도록 할게요. 일단 너라도 들어갈래? 렌. 이러면은 3철가까지? 이거는 비에고를 진짜 조심해야겠다. 이거 좀 위험하네요. 가렌? 이러면은 일단 사기사 됐고, 템도 뭐 모렐? 치감이 없어서 모렐을 가렌한테 넣어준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상태로 가도록 하고, 이거 reroll 좀 굴려본다? 여기 자리에 한 명 오코 한 명 들어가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돈을 일단 모아볼게요. 아, 여기는 아까 저희랑 같은 리롤덱인데 일단 대각선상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희가 유리하다? 왜냐면 이게 칼리스타가 대각선으로 이제 저걸 써주기 때문에 괜찮죠? 근데 고정 데미지여서 확실히 아프긴 하다. 자, 이깁니다. 순방은 거의 확정인 것 같고, 이거는 그냥 9렙을 갈까? reroll 기대값이 뭐 있지가 않은데? 딱히 지금 이 템 없는 유닛들 뭐 붙이자고 reroll 돌려봤자 지금 세질 것 같진 않죠? 이거는 그냥 9렙을 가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갈 수도 있긴 하지만 일단 좀 참도록 하고, 이 3철갑이 나을까? 지금 AD 덱이 좀 많아서 3철갑 좀 나쁘지 않은데? 아, 그래도 많이 잘랐네요. 이거 칼리가 물려서 졌거든요? 좀 마음 아프네. 자, 여기서는 이제 칼리 3템을 먹어와 주던가 아니면 이제 레오나템을 먹어와 주면 되는데, 딱히 먹을 게 없긴 한데? 썬파 먹기도 좀 뭐하고 라위도 있죠? 이거 그냥 가렌 페어를 먹어올게요. 자, 레 좋고, 이거 그냥 리코 써가지고 가렌 이성 붙일게요. 그리고 이 모렐은 진짜 뭐 붙일 애가 없는데? 그냥 너 할래? 자, 집니다. 이제 진짜 위험하다. 이거 그냥 레벨업 칠게요. 그리고 reroll 좀 돌려본다? 케일까지는 뭐 필요가 없고, 루시안? 루시안도 딱히 필요 없죠. 지금 뽀삐도 좀 갈아주긴 해야 되는데, 딩거 필요 없고, 이거 좀 애매하다. 일단 비에고. 자, 여기한테는 질 일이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 일단 저 트타만 잘라주면은 진짜 무서울 게 없거든요. 트타가 일단 딜을 잘 못 넣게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겼다. 자, 이깁니다. 일단 이거 순방은 무조건 할 것 같은데 살짝 좀 그렇긴 하네요. 이거 비에고 쓰는 사람이 많아서 비에고 견제 겸해서 비에고를 좀 가도록 할게요. 오코 이성은. 그리고 이 자리에도 오코 이성 그냥 아무거나 껴놓던가 그러면 될 것 같거든요. 일단 리롤 좀 굴려보도록 할게요. 잭스 필요 없는데 이거 또 템 갈아주자. 렐. 이 정도면 좀 많이 세졌는데? 이 모렐은 그냥 이 친구 넣어주고 이것도. 자, 이거 침장 저격 잘 들어갔죠? 이거 이러면은 지기 좀 힘들 것 같고 이거 충분히 이기지? 아, 이깁니다. 보냈네요. 잘가. 일단 이거 순방은 거의 확정한 것 같은데 비에고 같은 거 한 마리 떠주면 안 되나? 아크샨 쓰기는 좀 뭐하고 비에고 떴다. 이거 팔고 비에고 쓸게요. 지금 비에고 쓰는 사람들이 많아서 일단 괜찮고 암살리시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다 박스를 유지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비에고를 뺏기 위해서 약간 이런 식. 자, 일단 침장 잘 들어갔고 일단 상황 나쁘지 않아요. 이러면 칼리스타 완전 프리 딜 구도고 굉장히 좋죠. 자, 여기 진짜 세게 이겼다. 여기는 진짜 세게 이겼죠. 자, 이깁니다. 자, 일단 순방은 확정이고 여기서 이제 더 할게 일단 철갑을 쓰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다 AD덱 기반이고 여기가 좀 무서운데 여기 빼고는 다 AD덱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철갑 쓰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이 상태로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원래 이 덱으로 1등 하기는 힘든데 이 판 1등도 가능하겠는데? 이거는 루난을 먹어놓는 게 좀 베스트일 것 같고 아니면은 먹을 거 좀 애매하죠? 이거는 루난을 먹자. 좋습니다. 자, 솔직히 자석 제거기만 있으면은 자석 제거기를 좀 돌려주고 싶은데 그러지는 못하고 있고 잭스? 잭스 이성? 좋고 뽀삐도 좀 갈아주고 싶긴 한데 일단은 그냥 쓸게요. 이거 자, 여기는 솔직히 비에고만 조심하면은 거의 적수가 아니어가지고 웬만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비에고만 조심하면 되는데 가렌이 궁을 못 썼는데? 나이스! 이러면은 좀 이길만 한 것 같다. 이러면은 여기 이긴 것 같죠?
자, 일단 한 분 가셨고 여기도 이긴 것 같다. 요거 이 덱이 진짜 엄청 꿀이라니까요. 와, 좋다. 원래 1등 하기가 이 덱이 좀 힘들긴 한데 이렇게 잘 풀려버리면은 좀 말이 다르긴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한번 재밌게 리롤덱을 한번 해봤어요. 각이 나온다면은 운영덱뿐만 아니라 리롤덱도 굉장히 할만하다.